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미적분 1에서도 사실 함수 fx가 주어졌을 때 그래프를 그렸었는데, 미적분 1에서는 우리가 함수의 정의역, 얘는 사실 다항함수를 가지고서 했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모든 실수에서 우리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거의 사실 뭐 정의역이나 치역은 사실 그래프를 그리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체크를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뭐 함수의 증가와 감소, 극대와 극소, 이거는 우리가 도함수를 구하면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그 다음에 함수를 좀 더 정확하게 그리고자 한다면 곡선이 좌표축, x축이나 y축과 만나는 지점을 찾아서 좀 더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었죠. 근데 이제 곡선의 이제 대칭성이나 주기, 얘는 우리가 삼각함수에서 이제 주기라는 게 사실 쓸모가 있었고, 대칭성이라고 하면 뭐 y축 대칭이나 아니면 원점 대칭이나, 얘는 우리가 뭐 우함수, 기함수 이런 거 가지고서 사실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얘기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미적분 2에 와서 이제 추가로 배운 내용이 있다면 곡선의 오목과 볼록, 그리고 곡선이 변하는 점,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이 변하는 점인 변곡점, 얘는 우리가 이계 도함수를 가지고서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추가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내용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의 극한값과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fx의 극한값, 이걸 우리가 알면 점근선을 구할 수가 있는데, 점점 가까워지는 이 점근선을 알 수 있다면 그래프가 좀 더 정확하게 질 수 있는 거고, 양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과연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31쪽의 예제 3번을 보면 함수 fx가 주어져 있는데 이 fx는 x제곱 더하기 1분의 2x. 일단 그래프 함수식의 형태는 유리함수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상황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우리가 미적분 1에서 했었던 그런 함수의 형태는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만, 한번 위에서 얘기했던 미분, 뭐 이계도함수 이런 거 이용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일단 유리함수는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x제곱 더하기 1은 사실 0이 될 수가 없죠. 그쵸? 그래서 정의역은 뭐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 함수는 정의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x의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f-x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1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x인데 얘는 x제곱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x이기 때문에 원래 있는 함수와 마이너스 음의 부호만큼 차이가 나므로 이 식이 만족을 합니다. 근데 이 식이 만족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사실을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과연 fx가 원점을 지나는지 확인을 해보면 x에다가 0, 0 대입하면 f0 값은 또 0이기 때문에 얘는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된다. 그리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쪽만 그리면 나머지 한쪽은 그냥 대칭으로 우리가 그리면 되기 때문에 한쪽만 이제 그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f'x는 이렇게 분수함수 형태는 분모 전체 제곱 분의 분자 먼저 미분하고 분모에 있는 거 곱하고 빼기 분자에 있는 거 그대로 두고 분모에 있는 거 미분해서 곱하고 그 계산이 들어가죠. 그래서 도함수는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일단 알 수가 있는데 이 f'x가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분자를 인수분해를 하면 x가 마이너스 1 또는 x는 1에서 f'x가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계도함수도 한번 구해볼 건데 이계도함수는 f'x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되잖아요. 그죠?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얘가 이제는 0 이렇게 해서 두 번 미분한 게 0이 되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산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얘기했었던 것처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만 일단 증가와 감소, 오목과 볼록 얘를 이제 체크를 할 건데 증가와 감소는 아까 f'x가 0이 되는 지점, 뭐 얘는 우리가 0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이거 x는 1일 때만 체크를 하면 x가 1일 때 f'x는 0 이렇게 우리가 증감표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0일 때는 뭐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원점이니까 0,0이 되고 그 다음에 x가 루트 3일 때 두 번 미분한 게 0이었기 때문에 두 번 미분한 거 여기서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x는 1을 기준으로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지를 체크를 해보면 f'x의 부호가 x는 1의 왼쪽에서는 양의 부호고 1보다 큰 쪽에서는 음의 부호를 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값을 대입하거나 아니면 위에 있는 부호를 따져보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한 f2계도 함수의 부호는 x가 0일 때는 0이고 x가 루트 3일 때도 0이죠. 그 다음 그 사이에서는 음의 부호를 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사이에 있는 값을 대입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의 부호가 되고 루트 3보다 큰 데서는 양의 부호가 된다. 그러면 0과 1 사이에서는 f'x가 플러스니까 증가하면서 f 두 번 미분한 이계도 함수의 부호는 음의 부호니까 위로 볼록이 되겠죠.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 그 다음에 1과 루트 3 사이에서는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루트 3보다 큰 데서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 화살표의 모양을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 이거의 의미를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는 분모에 있는 게 더 차수가 크기 때문에 0이 되고, limit x가 음의 무한대라고 할 때 fx도 마찬가지 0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축이 점근선이 되겠죠. 왜냐하면 0에 가까워지는 그래프의 모양을 띌 테니까. 따라서 이 증감표를 이용해서 0부터 1까지는 위로 볼록이면서 증가, 그 다음에 1부터 루트 3까지는 위로 볼록이면서 감소, 그 다음에 루트 3보다 큰 데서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감소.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그래프를 그리면 반대쪽은 원점 대칭으로 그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선은 점점점 0에 가까워질 테니까 x축에 가까워진다. 따라서 x축이 점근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 쪽에 132쪽의 문제 3번은 여러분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상황이 나오는데, 사실 얘는 여러분들이 미적분 1에서 했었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함수의 종류만 뭐 지수함수, 뭐 로그함수, 삼각함수, 뭐 유리함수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함수 fx가 구간, 닫힌 구간 a, b에서 극값을 가질 때 만약에 fx의 최대값은 뭐냐? 극대값과 fa, fb 구간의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죠. 얘네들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고 가장 작은 값, 극소값이랑 fa, fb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이 바로 최소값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예제 4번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상황인데 함수는 닫힌 구간 0과 4, 2, 2파이 사이에서 fx가 sin x 마이너스 x 곱하기 cosine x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미분을 해서 극대값 극소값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f'x가 0이 되는 x의 값을 찾으면 f'x는 cosine x 마이너스 cosine x 마이너스 x sin x 정리하면 얘가 0이다. 따라서 x는 0과 sin x가 0이 되는, 즉 x는 0, x는 파이, x는 2파이. 여기서 이제 f'x가 0이 됩니다. 얘는 0과 2파이 사이에 있는 데서 찾은 거죠. 그러면 이제 증감표를 그려보면 0과 파이 사이에서는 f'x, f'x는 여기 있습니다. f'x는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파이와 2파이 사이에서는 0보다 작습니다. 그 다음에 x는 0에서는 fx는 0이고 x는 파이에서는 fx 파이고 x가 2파이일 때는 f2파이는 마이너스 2파이죠. 그러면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은 증가하다가 감소를 하는데 0과 파이에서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파이부터 2파이 사이에서는 감소하다가 또 이제 증가를 하는 이런 모양을 띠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최대값은 0과 2파이에서 바로 파이일 때 여기 극대값이 제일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최대값을 갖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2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간의 양끝값과 극대값, 극소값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을 찾아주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문제 4번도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33쪽으로 넘어가면 예제 5번을 보도록 합시다. 예제 5번은 이제 활용 문제인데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활용 문제입니다. 철판을 사용을 해서 부피가 2파이인 뚜껑이 있는 원기둥 모양의 물탱크를 만들려고 합니다. 원기둥 모양의 물탱크. 근데 사용되는 철판의 넓이가 가장 작게끔 하는 밑면의 반지름과 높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 있는 것처럼 밑면의 반지름이 x고 높이가 h인 원기둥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부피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죠. 따라서 파이 x제곱 h. 근데 얘가 부피가 2파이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파이 파이 약분하고 h는 x제곱분의 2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겉넓이는 우리가 겉넓이를 fx라고 하면 겉넓이는 밑넓이 2개, 그 다음에 밑면의 길이 곱하기 높이, 이게 옆면의 넓이고 얘가 밑면의 넓이죠. 따라서 2파이로 묶으면 x제곱 더하기 x분의 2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fx가 가장 작아야 최소가 되는 거죠. 그쵸? 철판의 넓이가 바로 겉넓이니까. 따라서 이거의 최소값을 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Fx의 최소값. 그러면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미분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미분을 해서 x의 값을 구하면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되고 4파이로 묶으면 x제곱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1, 얘가 0이 되는 지점은 위에 있는 x세제곱 마이너스 1을 분자에 있는 이거를 인수분해를 하면 바로 여러분들이 0이 되는 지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x는 1이 되고 이제 증감표로 나타내면 1과 0 사이에서는 f'x가 음수, 1보다 큰 데서는 f'x가 양수. 따라서 감소하다가 증가하기 때문에 바로 1에서 극소가 되고 여기서 이제 최소값을 갖게 되겠죠. 따라서 최소값은 1을 이제 fx에다가 대입을 하면 f1 값이 바로 6파이. 따라서 얘가 이제 최소가 되는 겉넓이가 되고 이거일 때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는 x의 값이 1이기 때문에 반지름 길이는 1, 높이는 여기다 대입하면 h가 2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문제의 뜻에 맞게 여러분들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식을 세워야 되겠죠. 그 밑에 문제 5번과 생각 넓히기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